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주말에 비가 내리네요. 또 한동안 비가 안 오더니 비가 오려고 하니까 일주일 만에 또 비가 내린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비 좀 맞추고 얼굴이 너무 꼬질꼬질해서 비를 조금 맞춘 다음에 늦게까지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따가 가림막을 해줄 거예요. 이제 저번 주에도 이틀 동안 비를 맞췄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얼굴만 좀 씻기고 가림막을 해줄까 한답니다. 그래도 비가 와줘서 세수를 하고 나니 아이들이 얼굴이 깨끗해졌네요. 먼지가 뽀얗게 앉아 있었는데 아이들 얼굴이 깨끗해졌답니다. 아이도 독일 샴페인 아이도 얼굴이 깨끗해지니까 더 예쁘네요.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정냐는 꽃이 참 오래가죠. 정냐가 꽃을 한 달 넘게 이렇게 계속 계속 피워주고 있네요. 그래서 정냐 이 아이는 안 자르고 이렇게 놔뒀답니다. 매직잼도 초록색에 노란 꽃을 피우니까 참 예쁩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놔두고 있답니다. 노란 꽃이 참 예쁩니다. 이 아이 초록색에 이렇게 노란 꽃을 딱 피우는데 예쁘네요. 지금 꽃을 많이 피웠어요. 아놀디도 이렇게 하얀 꽃을 피우고 있고, 천우엽 변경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저희 집에 꽃 피우려고 준비하는 아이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제가 어제 오늘 비 소식에 있어서 분갈이도 좀 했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가 아주 아주 작은 분에 있었는데 얘를 들여다보니까 요 밑에 자구를 막 올리고 있는데 숨을 못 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큰 분에 옮겨놨어요. 오늘 비 맞고 나면 또 훨씬 잘 자라주겠죠. 라즈베리 아이스. 러블리 로즈도 작은 분에 있었는데 합시 잇꽂이 한 아이들하고 다 모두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곳에 큰 분에다가 옮겨놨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은 다 잇꽂이 아이들이거든요. 잇꽂이 한 아이들하고 모아가지고 이렇게 심어봤어요. 비가 오니까 얼굴이 깨끗해져서 참 예쁘네요, 아이들이. 멜로디 이 아이도 색감을 계속 빼면서 있길래 작은 분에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좀 큰 분에 옮겼답니다. 아, 맷아이들. 라우이가 아주 아주 작았는데 큰 분에 옮겨놨더니 좀 빨리 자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 아이도.
지금 비를 막 맞고 있는 중이라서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비물 먹은 모습이 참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오색 기린치도 지금 엄청 깨어나고 있죠. 여기 진한 색깔은 새로 올라오는 아이들이랍니다. 오색 기린초 참 예쁩니다. 이렇게 제가 두 곳에 심어놨어요. 핸섬은 비가 와서 꽃을 못 피우고 있답니다. 내일 돼야 볼 것 같아요. 이렇게 콩분들도 또 시원하게 물 먹고 있고, 콩분들은 참 잘 자라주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작은 곳에서도 아주 아주 잘 자라준답니다. 요 콩분의 손가락만한, 엄지손가락만한 콩분에 있는 라디칸스도 이렇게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참 이쁘죠. 이런 아이들. 콩분이 참 요즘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콩분 아이들도 깨끗하게 얼굴 세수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쪽은 일단 제가 좀 가림막을 쳤어요. 비가림막. 여기가 화분이 좀 큰 아이들이 많은 쪽이거든요. 그래서 저쪽이 작은 아이들보다 이쪽이 큰 아이들이 많아서 여기는 이렇게 제가 비가림막을 좀 쳤답니다. 비가 밤 늦게까지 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제가 비가림막을 좀 쳐줬어요. 영상 찍고 저 끝에 쪽에도 비가림막을 좀 쳐줄 겁니다. 이 아이들은 일단 밤부터 조금 비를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쳐봤습니다. 가림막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이쪽은 먼저 쳐봤네요. 예뻐지고 있습니다. 집시 보세요. 집시도 물 먹어놓으니 너무 예쁘죠. 분갈이를 좀 또 부지런히 했답니다. 비 소식이 있다고 해서 분갈이를 부지런히 했어요. 아직까지는 분갈이 해도 괜찮답니다. 저는 한여름에도 새로 들어오는 아이들이 있으면 분갈이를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분갈이 해도 괜찮아요. 저희 집 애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분이 뺄 수 있으려나? 저희가 요즘에 아주 예쁜 짓을 하고 있답니다. 꽃대도 올리고 있죠. 아이가 펑킨인데 제가 펑킨 2,000원짜리 아이 데려다가 지금 묵히고 있는 중인데 요 밑에 이렇게 자구를 보세요. 뺑뺑 둘러 달고 있답니다. 아우, 예쁜 아이입니다. 그래서 꽃도 제가 지금 좀 안 잘랐거든요. 꽃도 예쁘고 해서 꽃은 아직 안 잘랐답니다. 요 밑에 자구 보이시죠?
뺑뺑 둘러서 달고 있답니다. 펌킨이 묵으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푸른둥이 데려다가 지금 묵히고 있는 중이랍니다. 푸른둥이도 데려다가 묵히면 참 예쁘답니다. 이렇게 자구, 아유, 아기 많이 달고 있죠, 밑에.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뻐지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까지 멋지게 예뻐지려면 조금 있어야겠지만 예뻐지고 있답니다. 펌킨이 착한 짓을 하고 있고요. 겨울에 냉해 입었던 로치는 제가 여기 다 잘라줬는데 잘라준 부분에서는 아직 안 올라와요. 그 대신 여기 속 입장에서는 이렇게 테이프를 올리고 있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올려주니까 착한 아이네요. 라울이 아직까지 덜 묵었죠. 한 몇 년은 더 묵어야지 아주 동글동글한 라울이 될 것 같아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네요. 라울은. 아유, 다 물을 머금고 있으니까 참 예쁘답니다. 이 아이도 아미스타, 저희 집 아미스타를 한 번도 제대로 못 보여드렸더라고요. 아미스타인데 지금 화분이 꺼내기가 조금 힘드네요. 이렇게 물 먹고 있는 모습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이도, 이런 아이들이 참 물 먹고 있으니까 예쁩니다. 아이도 양이 좀 많이 묵었죠. 민 종류들은 안 그래도 잎장도 통통한 데다가 비를 저번 주 이번 주 계속 맞췄기 때문에 제가 빨리 일단 가림막을 좀 쳤어요. 민 종류들은 물을 조금 줄여야지 얼굴이 예뻐지잖아요. 그래서 먼저 가림막을 쳤답니다. 아니야, 요거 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 아이 이렇게 갑자기 한 번씩 생각이 안 난답니다. 아메치스 꽃을 처음 봤거든요. 저희 집 아이들이 아메치스가 지금 꽃을 피운답니다. 아메치스 꽃도 참 예쁘네요. 별 모양의 꽃을 딱 피우네요. 얘는 아이는 보톡스 아메치스. 같은 아메치스라서 꽃 모양은 똑같아요. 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마침 비도 오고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네요. 아메치스 꽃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쁘죠?
아메치스마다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아이도 아메치스인데 아이는 아직까지 꽃망울을 터트리지는 않았어요. 앞에 있는 두 아이는 지금 꽃망울을 터트렸네요. 아메치스 꽃이 참 예쁘네요. 이렇게 색깔이 선명하고 예쁘죠. 활짝 피면 예쁠 것 같아요. 몇 아이 옆에 더 달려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직 피지는 않았어요. 초코라인은 꽃들을 이만큼 올리고 있네요. 제가 일부러 요거 보려고 놔뒀답니다. 초코라인 꽃대 입으세요. 키도 엄청나게 큰 아이가 크게 올리면서 꽃들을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 초코라인이. 예전에 초코라인을 좋아해가지고 많이 찾으러 다녔었거든요. 그래도 너무 분이 작아서 지금 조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초코라인이 이만큼 꽃을 피웠답니다. 얘도 꽃이 활짝 피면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집 가임낭이 이러고 있답니다. 가임낭. 꽃대를 이만큼 키 크게 올려가지고 꽃을 피우려고 너무 예쁘죠. 가임낭은. 가임낭이 꽃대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활짝 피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보여드리네요. 가임낭이 이렇게 됐답니다. 어우, 어쩌면 꽃들을 이렇게 길게 올리는지 이렇게 올리고 있네. 저희가 맨날 맨날 구박했던 개마옥이 자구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6년 동안 자구 안 달던 개마옥이 무슨 마음을 먹었는지 지금 여기 보세요. 와, 여기 몇 개나 지금 자구를 달고 있답니다. 이렇게 참 구박을 너무 많이 했나? 많이 올리고 있어요. 한 3개 정도 올리고 있네요. 4개. 3, 4개 지금 자구를 올리고 있답니다. 착해졌네요. 우리 집 개마옥이. 이렇게 가임낭도 꽃을 살짝 피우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저쪽에도 지금 모기장이 되어 있는데 영상 마치고 나면 이렇게 가리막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오랫동안 오기 때문에. 오늘 제가 비 맞고 있는 아이들하고 분갈이 몇 개 한 아이들하고 꽃도 올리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얘는 뭘까요? 요즘에 나비들이 날아와 가지고 계속 잘 살펴야 된답니다. 나비가 앉았다 가면 뭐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잘 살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비 맞고 가림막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가림막을 저는 이렇게 치거든요. 이렇게 다 위에 봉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가림막을 쳐준답니다. 이러면은 그냥 요거를 쳐놓고 있을 생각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 맛있는 거 드시면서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